안녕하세요, 성타입니다. 밥 프록터, 성공학의 거장 밥 프록터는 돈의 효용에 대해서 돈은 돋보기다, 확대시켜준다 라고 표현합니다. 효용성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 몸과 마음이 편해져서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할 수 있게 해준다. 두 번째, 훨씬 더 큰 규모로 선한 일을 실행할 수 있게 해준다. 도구적으로 본 것이죠. 진정한 부, 풍요는 나 이외의 다른 그 모든 현실의 것들을 부차적인 도구적인 것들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은 부의 흐름에 우리가 물밀듯 쏟아지는 황금 부의 황금 물결의 그 흐름에 어떻게 하면 올라타서 우르릉 쾅쾅 쏟아지는 그 부를 그대로 내 그릇에 가득 품어서 담아낼까, 부의 흐름에 올라타는 법에 대해서 밥 프록터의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차를 타고 이동할 때마다 무한히 반복해 듣는 오디오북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얼 나이팅게일의 세상에서 가장 이상한 비밀이고, 또 하나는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 나폴레온 힐의 Think and Grow Rich. 생각의 크기를 키워서 and grow rich, 부에 다다른다. 너무 많이 들은 나머지 내용이 뇌리에 새겨질 정도로 너무나 반복했다고 합니다. 얼 나이팅게일의 메시지는 제 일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있으면 제 세포 하나하나가 바뀌는 기분이 듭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살아 숨쉬고 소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자신이 그의 메시지를 구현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내가 내 안에 있는 그 진리의 증거자가 된다는 거죠. 저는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지성인들과 교류했으며 천재 중의 천재라고 불리는 이들과 함께 성공의 원리를 공부했습니다. 저는 이들이 무엇을 가르치는지 알고 싶었고 이들 역시 기꺼이 자신이 아는 걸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 결과 저는 세상 대부분의 사람이 모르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 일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하고 싶은 일이 있음에도 굳이 그것을 하지 않는 이유가 대체 무엇인지 비로소 알게 되었으니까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으면서도 당장 practice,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그 이유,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삶의 수레바퀴를 앞으로 끌어내지 못하는 그 이유를 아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제가 컨설턴트로 처음 일한 대기업은 프루덴셜 생명이었습니다. 당시 프루덴셜 생명은 역사상 가장 큰 보험사로 꼽힐 정도로 규모가 컸습니다. 직원 교육에 수백만 달러를 투자하고 있었는데 그러면서도 탁월한 실적을 올리는 직원이 그러한 성과를 내는 이유를 스스로도 몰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이유를 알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알게 되었죠.
시카고 지점 부사장 사무실에서 저는 멜 헤이크래프트를 만났습니다. 시카고 지점은 프루덴셜 생명에서도 가장 실적이 좋은 곳이었습니다. 헤이크래프트 부사장이 말했습니다. 묘책이 있습니까? 밥 프록터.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부사장님의 삶을 뒤바꿔 놓을 아이디어가 있습니다. 내게 있습니다. 헤이크래프트는 제 말을 듣더니 컨설턴트 홍보 책자 뭉치를 들고 왔습니다. 그러고는 책상 위에 주르르 펼쳐 놓으며 말했습니다. 이 책들도 다들 그렇게 말하더군. 저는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가요? 저는 성과를 냅니다. 그런가요? 그런데 이 사람들도 똑같은 말했어요. 네, 그렇겠죠. 그래도 저는 다릅니다. 무슨 차이인가요? 바로 저 자신입니다. Now here I am. 여기서 언어 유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만 부사장님의 과제는 영업 실적을 실제로 높이는 것에 있습니다. 만약 부사장님이 실적을 높이지 못하면 위에서 가만히 있지 않겠죠. 잘라버리겠죠. 부사장님도 잘 아실 겁니다. 부사장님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도록 제가 도와드리죠. 제일 우수한 직원들로 딱 100명만 지원해 주세요. 형편없는 직원은 안 됩니다. 그런 직원들로는 아무도 실적을 내지 못합니다. 장점을 특화시키는 것이 전체의 장점 플러스 알파가 된다는 거죠. 제일 우수한 직원들을 붙여주시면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보여드리죠. 그리고 비용은 한 푼도 받지 않겠습니다. 부사장은 저를 쳐다보더니 그럽시다 라고 말했습니다. 부사장은 제 제안을 수락했습니다. 저는 우수 직원 100명을 선발했고 제 지시를 따른 직원들은 높은 실적을 올렸습니다. 어떻게 영업 실적을 올렸는지, 어떻게 그렇게 끌어올렸는지 회사 사람들 모두가 궁금해했습니다. 제가 직원 100명을 데리고 실적을 높일 수 있음을 증명하자 회사는 더 많은 수 450명을 맡겼습니다. 저는 시카고에 있는 힐사이드 홀리데이 인에서 프루덴셜 영업사원 450명을 만났습니다. 직원들 앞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모두 올해 500만 달러 계약을 성사시킬 방법을 알려드리죠. 500만 달러. 와. 직원들의 표정이 싸늘하게 바뀌었습니다. 몸은 그곳에 있어도 마음이 떠난 것을 알 수 있었죠. 첫 번째 휴식 시간에 한 남자가 다가와서 말했습니다. 프록터 선생님, 보험 상품 한번 팔아보신 적 없으시죠? 아니요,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러시죠? 선생님은 지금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 전혀 모르시는 것 같아서요. 아니요, 저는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서 합니다. 보험 상품 팔아본 적 물론 없습니다. 이 회사가 내년이면 설립 100주년이라는 사실을 아십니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회사 영업사원이 2만 명이나 된다라는 사실도 아시는지요? 알고 있죠. 영업사원 중에 500만 달러 실적을 기록한 직원이 단 한 명도 없다는 사실 또한 아십니까? 그렇다면 당신이 그 첫 번째 주인공이 될 수 있겠네요. 브라보! 저를 쳐다보는 남자의 얼굴에 헛웃음이 스쳤습니다. 선생님은 이 일을 올해 안에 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이제 곧 8월이니까 반년도 안 남았습니다. 그러면 그 일을 이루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겠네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이미 500만 달러 계약을 성사시킬 방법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문제는 판매 방법이 아닙니다. 단순한 세일즈 스킬이 아닙니다. 이미 그 방법을 알면서도 그대로 실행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냐는 것이죠. 제 말을 귀 기울여 들어보세요. 500만 달러 실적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리죠. 저는 보험 판매 경험이 전무하지만 그 방법은 알고 있습니다. 당신은 보험 판매 방법을 알고 있죠. 다만 어째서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왜 하지 못하는지, 욕망함에도 왜 그것을 느끼고 성취하지 못하는지, 왜 믿어내지 못하는지 그 이유를 모를 뿐이죠. 그 사람의 이름은 돈 슬로반이었습니다. 슬로반은 12월 둘째 주에 판매 실적 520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그 해가 끝나기 전에 600만 달러를 웃도는 판매 실적을 기록했죠. 와. 프루덴셜은 이걸 전부 기록으로 남겼고 기사도 많이 났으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500만 달러 실적을 올린 사람은 슬로반 한 사람만이 아니었습니다. 슬로반 뒤를 이어 여러 직원이 목표를 주르르 줄줄이 케이크로 달성했습니다. 그러자 본사에서는 프록터라는 사람이 무슨 일을 한 건지 제대로 좀 알아보라고 심리학자들을 파견했습니다. 심리학자들은 형이상학자가 아닙니다. 한 심리학자가 돌아가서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 프록터라는 사람이 했던 강의를 녹화한 뒤에 배우를 고용해 똑같이 그 말을 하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전혀 모르는 그 사람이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 심리학자는 제가 했던 그 앵무새, 그 말소리, 그것만 알면 된다라고 생각한 거죠.
말은 생각의 표현이고 에너지의 표현이기 때문에 그 기저에 깔린 그 믿음의 에너지의 크기가 모든 것을 좌우함을 망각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을 움직인 힘은 제 말이 아니라 제가 투사하는 에너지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그 사람은 몰랐던 것입니다. 똑같은 앵무새의 말을 해도 그 사람 안에 있는 기저에 있는 파워가 어떠냐에 따라서 그 말의 힘은 천양지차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 인생을 바꾼 것이 무엇인지 마침내 알아냈습니다. 삶을 변화시키는 방법을 알아내고자 다른 사람들을 관찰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나를 관찰하는 것으로 충분했던 것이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따로 공부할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 당신과 나는 똑같은 사람입니다. 남성이 있고 여성이 있지만 생식기관을 제외하면 우리는 모두 똑같은 사람입니다. 나이와 인종, 문화 차이가 있다고 할지 몰라요. 겉모습만 그렇게 좀 다를 뿐이죠. 겉으로 드러나는 것은 진리와 관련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재와 먼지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고깃덩어리입니다. 그렇게 고차원의 능력을 활용할 줄 알아야만 합니다. 나를 들어 올려야만 합니다. 깨워내야만 합니다. 내면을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죠. 사람은 육신을 입고 살아가는 듯 그렇게 투영체로 보이지만 그것을 투영시킨 영적인 본질이 나의 존재의 에너지, 생각 에너지, 인식에게 있었다라는 것이죠. 인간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인류의 의식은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거대한 양자 에너지 장이라는 거죠. 모든 사람은 정신 능력이 있습니다. 물론 인간이 뇌에 내재한 프로그램은 저마다 차이가 있고 유전적 구성도 저마다 다릅니다. 또 인간은 모두 다른 환경에서 성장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정신 능력은 기본적으로 같습니다. 인간은 감각기관을 통해 외부와 소통하며 살아가는 법을 배웁니다. 오감 있죠. 보고 듣고 냄새를 맡고 만지고 맛을 봅니다. 우린 외부 세계가 우리 마음을 통제하도록 내 인식을 멍 때리면서 내버려 둡니다. 상상당합니다. 상상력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내가 뱀인데 불뱀에 물렸다 라고 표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뱀에 물려 모세가 장대 위에 놋뱀을 매달아 그것을 보게 하니 불뱀에 물렸던 그 상처가 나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가 상상력인데 상상력을 쓰지 않으면 상상당합니다. 철저하게 상상당합니다. 외부의 시선과 평가가 자신의 정체성을 규정하도록 그냥 내버려 둡니다. 남들이 나를 비웃으면 나는 비웃음거리일 뿐으로 스스로를 내버려 두는 것이죠. 받아들여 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형성된 정체성이 영업 실적이나 직무평가 결과로 나타날 수밖에 없죠. 인간에게는 고차원의 정신 능력이 6가지 있다라고 밥 프록터는 얘기합니다. 첫째, 직감. 즉흥적으로 영감이 떠올라서 바로 알고 있는 것이 튀어나와서 그것을 그대로 느껴서 바로 따르지 아니할 수 없는 바로 그것을 직감이라고 합니다. Intuition, tuition, 교육받지 않은 intuition. 관점, 그렇게 봐버리는 의식의 방향성입니다. 그리고 의식이 선 자리가 되겠죠. 그리고 의지, 하나님의 뜻 의지, 그렇게 하겠다라고 내 안에 뜻을 세우는 것을 말합니다. 기억, 과거의 그 모든 결과물들을 메모리하고 있죠. 그리고 생각했던 그 생각의 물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 생각이나 행동을 어찌할지 결단해야 될 때 판단. 그 다음에 상상. 어쩌면 여기서 가장 포괄적인 언어가 상상인데 상상을 6가지 중 하나로 나눠놨어요. 두 문자를 따게 되면 직관의 기판상. 직관의 기판상이 6가지 인간의 고차원적 능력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굳이 뭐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효과적으로 사용하고 개발할 때 외부 세계에 통제당하지 않게 되고 외부 세계를 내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자가 됩니다. 즉 만유의 원인자가 된다는 거죠. 인과관계에서 주가 된다는 것입니다. 상상력 그 자체로서 내가 원하는 것만 느낀다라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의 말이 맞습니다. 직관적인 마음은 신성한 선물이고 이성적인 마음은 충직한 하인, 종노릇한다. 현실의 결과를 반응 분석하는 데 쓸 수밖에 없는 이성과 오감은 의식의 능력 중 가장 하위, 종될 수밖에 없다. 마당쇠라는 거죠. 마당만 쓰는 겁니다. 우리가 창조한 사회는 하인을 떠받들고 거꾸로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와서 통으로 들어와 버린 하나님 스스로를 허락한 그 선물을 상상력을 망각해버립니다. 건축자들이 인생을 건축하겠다고 하면서 그 모퉁이돌 머릿돌을 버린 것으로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표현되어 있죠. 상상력이요. 우리가 할 일은 자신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결정되는지, 어떻게 내 삶과 내가 나에 대한 가치평가와 현실과 그 모든 환경들을 그렇게 그렇다라고 바라보고 있는 그 시선으로 나를 가둬버렸는지, 그것이 바로 패러다임입니다. 내 안에 잠재의식이 스스로 깔아버린 프로그램이죠. 자신의 패러다임이 어떻게 결정되었는지 또 어떻게 바꿀 수 있을 것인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패러다임에 지배당하지 않고 패러다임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곳으로 점프하죠. 패러다임을 통제하는 법을 아는 사람은 삶을 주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원하는 패러다임으로 바꿔 끼울 수 있다는 것이죠. 어떤 목표를 세우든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단 하나, 바로 이 무지라는 것입니다. 내가 뭘 모르는지 몰라요. 내가 뭘 욕망하는지 몰라요. 그러면서 너무나 상식을 많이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의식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인식한다, 인지한다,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즉 알고 있다라는 것은 진리만이 가능합니다. 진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즉 완벽한 전시안이죠. 다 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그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의식은 무한합니다. 단지 그 그릇을 축소 한 개에 지워서 우리가 어느덧 간장종지가 되어버린 게 문제죠. 무지는 사람들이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가로막는 유일한 장애물이죠. 그런데 사람들은 대부분 무지할 뿐 아니라 스스로 이 굴레, 간장종지 같은 이 스스로의 작디 작은 그 마음의 틀에 나를 굴레 씌워버립니다. 그러면서 그것이 굴레인지 모르고 있죠. 자신이 스스로 무지하다는 그 사실을 모르고 삽니다. 소크라테스가 말했다죠. 나는 모르는데 그 모르는 것을 모른다고 알고 있다. 하지만 사람들은 자기가 스스로 모름에도 불구하고 모른다라는 것을 모르고 있다. 그것이 차이가 있다. 이거죠. 진리는 무한입니다. 무한은 지금의 내가 알고 있는 그것 너머에 있다라는 거죠. 항상 진리는 자기 팽창에 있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삶이 바뀌는 체험을 하고 싶나요? 당신이 할 일은 마음을 열고 알아차리는 것, 이것뿐입니다. 나폴레온 힐은 정말로 훌륭한 통찰을 제공했습니다. 이른바 큰 돈, 거대한 재물은 물이 내리막길을 따라 우르르르 콸콸콸 흐르듯 돈을 모은 사람에게 자연스럽게 흘러간다는 것이죠. 세상에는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힘이 존재하고 그 힘은 온 우주의 양자 에너지장의 그 엄청난 그 부는 강물과 같습니다. 한쪽에는 위로 흐르는 물줄기를 따라 사람들이 부를 향해 올라갑니다. 반대쪽에는 불행한 사람을 끌어들이는 물줄기가 흐르고 거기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가난과 불행을 향해 내려갑니다. 엄청난 부를 축적한 사람은 모두 인생을 움직이는 강력한 파워, 힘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설사 원리를 모르고 소 뒷걸음질 쳐서 쥐를 잡고 있는 형국이라 할지라도 말이죠. 이 흐름을 만드는 것은 우리의 사고입니다. 생각 에너지입니다. 긍정적인 사고와 정서는 행운을 향해 흘러가는 흐름을 만듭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사고와 정서는 빈곤, 결핍, 분열, 부조화 이런 것들을 향해 흘러가는 흐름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비유는 부를 축적하고자 목표를 세우고 부의 원리를 따르려는 사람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라고 밥 프록터는 얘기합니다.
당신의 삶이 속절없이 빈곤으로 끌려가고 있습니까? 많이 힘드시죠? 이젠 바닥을 치고 올라설 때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네게 유익이라. 이로써 네가 주의 율례와 법도를 배우게 되었노라. 제가 제시하는 이 부, 웰스, 부의 원리를 노 저을 때 그 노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저으면 그 흐름에서 벗어나 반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노가 있어도 젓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듯이 부의 원리를 삶에 적용하고 활용하지 않으면 상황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도깨비 방망이가 있습니다. 인간은 단지 상상력 도깨비 방망이에요. 요술공주 민키가 요술봉을 갖고 있죠. 요술봉을 갖고 있지 않은 요술공주 민키는 없습니다. 그것을 내가 써먹지 못하면 나는 내가 아니게 됩니다. 현실의 역상상당해서 휘둘려 까입니다. 현실이 나라고 착각합니다. 도깨비는 방망이를 가지고 있다. 오늘의 명언이었습니다. 이 원리를 듣고도 스쳐 지나가거나 이러쿵저러쿵 판단해서는 아무것도 나아질 것이 없을 것입니다. 가난과 부귀는 서로 자리를 바꾸곤 합니다. 왕자와 거지는 서로 옷을 바꾸어 입기도 하죠. 부귀한 자리에서 가난한 자리로 내려가는 것은 대체로 자발적입니다. 반면에 가난한 자리에서 부귀한 자리로 오르는 변화는 철저하게 수립한 계획을 세심하게 실행할 때 일어납니다. 집을 무너뜨리는 건 쉽습니다. 세워 올리는 것보다 말이죠. 가난해지는 데에는 계획이 필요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도움도 필요 없지요. 가난은 가차없이 들이닥치기 때문이죠. 부는 수줍음을 타고 겁이 많습니다. 당신이 끌어당기지 않으면, 강력한 자석이 되지 못하면 부라는 그 재물들은 쇠붙이처럼 끌어당겨 오기에는 수줍어한다라는 거죠. 이제 큰 돈을 버는 방법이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사람들은 부를 향해 올라가는 이 물줄기를 타고 싶어 합니다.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나는 날마다 나아갈지어다. 사람들은 큰 돈을 벌고 싶고 그 목표를 이루고 싶어 합니다. 돈은 무엇일까요? 머니, 머니. 간단히 말하면 돈은 돋보기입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를 명심하십시오라고 밥 프록터는 얘기합니다. 돋보기 확대시켜주는 것이죠. 그리고 뭔가 빛을 모아 모아서 그것을 에너지를 딱 쏴주는 것이죠. 딱 한 곳으로 몰입시켜주는 것입니다. 뭔가 파워를 증강시켜주는 것이죠. 돈을 많이 번다고 해서 반드시 진리로 깨어난 사람이거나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돈은 기존의 것을 확대할 뿐입니다. 즉 기존에 있는 그 주파수 포커스를 조금 더 증대하는 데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돈이 많아지면 나쁜 사람은 아주 끔찍한 사람이 돼버리고 좋은 사람은 더 좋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하고 싶은 일을 더 많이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삶에 나아가고자 하는 그 욕망의 주파수, 방향성에 있어서 기폭제, 증폭제, 부스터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돈은 그런 것입니다. 철저하게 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는 인식의 주에 종으로 딸려올 수밖에 없는 것이 부인 것입니다. 돈의 효용은 이처럼 두 가지입니다. 첫째, 몸과 마음이 편해져서 더 효과적으로 무엇에 몰입할 수 있게 한다. 일을 더 자유하게 하게끔 한다. 둘째, 훨씬 더 큰 규모로 거룩하고 선한 위대한 일들을 할 수 있게끔 한다라는 것이죠. 어떤 지렛대의 힘이 있다는 것입니다. 돈은 어디서 나올까요? 무한한 우주에서 옵니다. 천지 만물이 어디서 나오는지 생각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돈은 그저 교환수단, 매개물, 종이일 뿐입니다. 종이 위에 잉크로 무늬와 글자를 찍은 것이죠. 이 종이는 사용하지 않으면 낡은 신문지나 마찬가지입니다. 종이 자체는 돈이 아닙니다. 돈은 개념입니다. 돈은 관념입니다. 돈은 분위기이고 돈은 에너지입니다. 돈은 그러한 느낌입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당신이 그 돈을 끌어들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당신은 우주에 있는 이 어마어마한 차고차고 넘치는 돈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려면 당신이 그 돈을 끌어들일 수 있어야만 합니다. 돈의 물꼬를 터서 여러분 쪽으로 흘러 내려올 수밖에, 담아질 수밖에 없도록 해야 하는 것이죠. 공짜로 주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노력으로 얻어내야만 하죠. 지폐를 제작하는 사람은 조폐국 직원이거나 교도소에 있거나 앞으로 교도소에 갈 사람들 뿐입니다. 재밌죠? 나머지 사람들은 모두 돈을 벌어서 쓸 뿐입니다. 합당한 경제 흐름에 의해서 물꼬가 틔어지는 것이죠. 이 간단한 이치를 깨닫기만 한다면 누구나 돈 버는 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하루를 긍정적인 생각들로 시작하면 하루가 잘 풀릴 가능성이 크겠죠. 반면에 부정적인 생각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하루가 벌써부터 꼬임이 느껴집니다. 꼬일 가능성이 아주 커집니다. 그런데 우리 하루는 부정적으로 시작될 가능성이 사실 아주 높습니다. 하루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누군가가 당신에게 배드 뉴스, 나쁜 소식을 전해줄 것입니다. 아니면 당신이 나쁜 뉴스를 들을지도 모르죠. 텔레비전을 켜면 나쁜 소식을 얼마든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누군가 나타나 고민거리를 안겨줄지도 모릅니다. 덥석.
그 사람들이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닐 것이지요. 그저 세상에는 부정적인 말과 사건이 많을 뿐입니다. 긍정적인, 바람직한, 선한, 사랑스러운 느낌을 사람들은 의도해서 머금는 것을 생각보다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굳이 네거티브한 걸 선택을 합니다. 이러면 어떡하지? 저러면 어떡하지 하면서 계속 두려움, 근심, 걱정, 불평, 불만들의 에너지를 쏟아내죠. 만약 당신이 나쁜 소식에 귀를 기울이면 궤도를 벗어나게 됩니다. 이탈하게 됩니다. 내 순수한 바람직한 그 에너지 주파수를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신속히 정상 궤도로 바로 복귀해야만 합니다. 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말하는 원리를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강줄기를 떠올려 보세요. 한쪽은 당신이 원하는 것을 향해 흘러가고 다른 한쪽은 당신이 원하는 것으로부터 점점 멀어집니다. 한쪽은 부를 향해 흐르고 다른 한쪽은 빈곤, 결핍을 향해서 흘러나갑니다. 이번 시간은 밥 프록터 부란 무엇인가 책에서 밥 프록터가 생각하는 그 부 에너지, 부의 흐름에, 그 웨이브에, 그 파도에, 물결에 내가 올라타고 제대로 부의 윈드서핑을 해낼 수 있는, 부의 물결을 끌어당길 수 있는 부에 대한 패러다임, 에너지를 고양시킬 필요가 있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성타였습니다.